안녕하세요. 생경 애니메이터입니다. 세 번째네요. <laughs> 아, 저, 저, 애니비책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제 하는데, 아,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프로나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보지 마세요. <laughs> 그, 개인적으로도 성향도 다 있고, 저 역시도 정답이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할 거니까, 그거 부끄럽잖아요. 아주 기초적인 것만 할 거고, 말 그대로 웹, 웹투니스트나 혼자서 영상 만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이거는 안 봐, 안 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한테 잔소리하지 마시고. <laughs> 네, 그, 원래 이제 오늘 첫 영상을 고개 돌리는 것부터 그냥 간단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부연 설명이 많아져가지고 부연 설명을 위한, 어, 전제 설명이라 그럴까요? 그런 걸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안 보셔도 되는지 아시겠죠? 선후배님들. 근데 워낙 배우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봐보세요. 혹시 누가 알아요? 도움될지. 제가 이제 이, 이걸 하면서 이제 말씀드릴 게, 먼저 원화하고 동화라는 부분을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요, 요, 요 두 부분을 얘기를 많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원화라는 개요하고, 어, 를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표기 방식, 요 부분도 아마 좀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구독자님이 이제 댓글로 물어보셨는데, 그것도 오늘 이 영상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원화 동화에서 이제 원화라는 개념을 말씀드릴게요. 어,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웹툰 하시는 분들이나 쓰리디 많이 저 전문적으로 안 배우신 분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어, 원화는 어떻게 잡느냐, 이거 진짜 개성이에요. 개 같은 성격이 아니라 개인차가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이해하고 있는 원화라는 개념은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사건의 시작과 끝과 사건의 저, 변형이 생겼을 때를 다 키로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알고 있고 그렇게 배웠거든요. 예를 들어서 공이 떨어집니다. 공이 떨어져서 바닥에 닿고 튕겨 나와서 여기 벽이 있다 칠게요. 어, 튕겨 나와서 벽에 부딪혀 가지고 나가는 동작이 있다 쳤을 때요. 땅, 땅. 자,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다 원화입니다. 큰 동작들, 키. 키가 되는 동작이에요. 그 다음에 회전 운동을 하겠죠. 여기서 곡선을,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집니다. 포물선의 위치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여기서 직선 방향으로 가더라도 크게 무리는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포물선으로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서도 튕겨 나갔으면 여기서 포물선 그리고 올라가겠죠. 그 부딪히죠. 얘도 직선으로 나가니까 얘, 얘, 얘 어느 정도 위치에서 잡아주고, 요것도 두 번째 키예요. 이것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방향 전환이 일어나고 사건의 변형이 생기죠. 그러면서 여기에 공 같은 경우는 스쿼시가 들어갈 테고 스트레치가 들어갈 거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원형대로 또 변형이 되겠죠. 이거는 어차피 보통 one two 콤마로 보여주니까 제가 콤마라는 거는 프롤로그에서 말씀드렸죠. 어, 이것도 스트레치가 들어간 다음에 복귀되는 것도 원화로 들어가겠죠. 요게 다 원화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in-between이라는 것이 동화가 뭐 이렇게 들어간다 치면은 쭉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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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뭐 이렇게 된다 쳤을 때요. 아, 여기도 스쿼, 스쿼시 넣, 넣어주죠. 뭐. 뭐 이런 식으로 작게 하나 넣어줘. 요게 이제 동화가 되는 거죠. in-between이 되는 거죠. 어, 뭐, 뭐, 보통 개인 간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원화를 이 정도는 넣어줘요, 항상. 좀 고급 작품이다 그러면은 공 튀기는 건 다 넣어주고, 고급 작품도 이 사이에 동화까지는, 예, 이런 건 이제 단순하게, 단순한 애니메이션은 그냥 하는데, 그냥 넣어주는데, 뭐, 만약에 인물이 액션을 취한다 그러면, 인물 액션으로 봤을 때는 이것도 다 원화로 들어가죠. 저 같은 경우는. 비싼 일일 때, 싼 일일 때는 생계형이 이런 것까지 어떻게 하겠어요. 자, 그리고 또 원화. 사람이 이렇게 있다가 누구를 치려고 할 때, 자, 칩니다, 칩니다. 주먹을 앞으로 내리 뽑아요. 주먹을 앞으로 내리 뽑아요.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뭐 간다 그럴 때 이거 기본적으로 키가 되죠. 이거는 원화가 되죠. 그죠? 그런 다음에 음, 여기서 어, 약간 오버슛 같은 걸 하나 넣어줘야겠죠.
요것도 키가 돼요. 그리고 어, 여기서도 하나 더 넣, 더 넣어주죠. 이제 단가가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단가가 좋아지든지 <laughs> 극장판이든지 누구한테 잘 보이고 싶어져. 그러면 이제 원화가 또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어, 주먹이 세게 나가기 전에 이 정도로 하나 또 넣어주죠. 코로나 메시지가 계속 오네요. 요거, 요, 요, 요런 것도 이제 나중에 제가 어떻게 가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자, 요런 식으로 또 가죠. 여기서 어씨 극장판이야. 단가가 겁나 좋아. 하나 더 넣어주고 싶어. 넣어줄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들어가죠. 야, 옆으로 가. 예. 자, 주먹을 더 크게 앞으로 쫙 나가고 뒤, 머리는 뒤로 가 있고, 어, 지우개. 응. 아, 헷갈려. <laughs> 이게 다 원화예요. 사건의 변형이 일어나잖아요. 자, 여기서 들어 올립니다. 여기서는 중간에 한 두 매 정도 줄 거예요, 저라면. 그리고 여기서는 동화 없이 가야겠죠. 그리고 여기 나가는 것과 여기서 또 한 두 매 정도 들어갈 거고, 두 매, 세 매 정도, 세 매, 세 매, 네 매 들어갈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다 원화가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단가 싼 일, 까만 거 점점 비싸지죠. 네. 물론 여기서 요거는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그 뭐 애니메이터가 열정페이도 중요하지만 애니메이션 이제 개인 작품 한다 그러면 이걸 다 이런 식의 원화를 다 집어넣어 주면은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돈 포기하고 일하는 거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너무 돈 돈 돈 돈 거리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항상 제가 후배들한테도 얘기하고 뭐 말하지만 프로입니다. 프로의 관점에서 생각해 주길 바랍니다. 그 제일 중요한 건 나만 프로가 아니에요. 내 같이 일하는 동료도 프로입니다. 물론 프로 마인드 없는 사람은 뭐 살짝 제껴놔도 상관은 없지만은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화라는 거는 이런 뭐, 어, 저 힘의 변, 힘의 전환점이나 방향의 전환점이나 사건의 어, 중심 뭐 이런 거 있을 때마다 항상 원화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보통 원화를 key animation이라고도 하고 크리에이티브 애니메이션이라고도 하거든요. 창작이 들어가요. 여기서 같은 동작이라도 여기 스쿼시, 여기 보시면 요, 요, 요거 있잖아요. 요, 요 squash stretch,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크리에이티브거든요. 그래서 요게 들어가고, 제가 제일 저한테 원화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 같은 경우 지금 고인이 되셨는데, 어, 그 감독님 같은 경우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좋은 원화는 어, 튕겨본다 그러거든요. 여기서 이제 플레이를 눌렀을 때 흐름이 잘 보이면 좋은 원화라 그러셨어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설명드리면서 원화 동화라는 거를 설명을 드릴 거고, 어, 그리고 어, 기준점이 되는 거나 뭐 액션 라인, 액팅 뭐 이런 것도 한번 알려드리고는 싶은데, 알려, 뭐 짬짬 알려드릴게요. 근데 뭐 그것까지 들어가면 너무 어려울 것 같고, 하여간 짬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근데 그냥 개요만 아시면 될 거예요. 뭐 어디가 중심축이 되고 뭐 이런 거는 나중 가면 본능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저처럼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면. 물론 개인 애니메이션 만드시는 분들은 영상 찍으면서 하겠지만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표기 방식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미국 작품 보고 일본 작품, 중국 작품 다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각자 틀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거 이제 국내 일 위주로 말씀드릴 거예요. 어, 예를 들면은 어떤 분이 이제 구독자분이 물어보셨는데 어떤 그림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뭐 에이 원, 뭐 에이 투 뭐 이렇게 써 있어요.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런 게 이건 이제 원화 번호일 수도 있고 셀 넘버일 수도 있, 셀 번호일 수도 있어요. 셀 번호는 뭐냐? 타임 시트에 보면은 토의 시트를 열까요? 토의 시트, 이게 이제 만약에 이, 삼, 사, 아, 요, 요, 요것도 되던데 어떻게 하더라? 에프 파이브였나? 아, 여기, 여기다가, 여기에 보면은, 아, 아, replace 이거구나. 아하, 제가 알았는데. 이렇게 하면 연번으로 하는 거 있거든요. 오, repeat도 생겼네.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Attention frame이었나? 아닌데. 어, 아예 몰라. <laughs> Sheet transmission. 에이, 몰라. 어쨌든 자, 보통 우리가 미국 작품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쪽 작품 timesheet를 주로 쓰는 회사는 이렇게 쓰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번호대로 가면은 이제 indication 있고 전체적인 동작이, 구분 동작이 주어졌을 때 이렇게 하면 좋은데, 어, 제가 여기서 할 거는 이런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상황을 할 거기 때문에 일본 일이나 중국식으로 갈 겁니다. 원화번호로 갈 거예요. 원화번호는 만약에 중간에 내 투콤마로 네 장 들어가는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란 말이죠. 그 다음 원화번호 이 번으로 갈 거예요. 이게 원화번호가 돼요. 그, 그래서 어, 아까 전에 뭐, 뭐 연번으로 이렇게 간다든지 아니면 일삼오칠구로 갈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프레임 숫자로 가는 건데 이게 셀 번호예요. 셀 번호고, 어, 그리고 여기서 점점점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 시트처럼 이게 원화 번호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국 일이나 일본 일, 한국 일들은 보통 이제 원화 번호로 많이 가요. 대체적으로. 일본 애니메이션의 영향이 크죠. 일본식 시트가 그러니까. 어, 그리고 그 구독자분께서 물어보신 게 용어들이 있는데, 뭐 일본어 같은 경우 써 있는 거는 뭐 눈깜빡이라든지 separating mouth, serif, 대사, 그리고 매치 라인, 뭐 lag line, 이거 이건 미국 일이구나. 그리고 동트레스, 합성, 뭐 저 일본 일할 때 이거밖에 안 써요. 그 눈 깜빡, 저 눈동자 불에, 아, 불에도 쓰는구나. 아, 이건 눈 깜빡 할 때 쓰는 거고, 기역 땡땡 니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외워서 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용어들이 써, 있, 써 있는데, 이거 뭐, 뭐, 그 뭐, 나중에 따로 한번 시간 내서 알려드리고, 어, 어쨌든 표기 방식은 제가 할 때는 원화번호로 갈 거예요, 여기서는. 그리고 그래야 클립이 편해요. 클립은 일본에서 만든 프로그램이라, 셀시스, 예. 이 회사 일본 회사거든요. 일본에서 만든 프로그램이라 어, 일본식이 좀 약간 좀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표기 방식으로 원화, 원화 번호로 갈 거예요. 어, 그리고 또 뭐 미리 알려드릴 게 있나요? 대본 없이 하는 거라. 원래 이제 고개 돌리는 거 했다가 아씨 너무 장황하게 나가가지고 지워버렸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또 하나 말씀드리면 프레임 단위는 콤마로 갈 거라는 얘기죠. 콤마.
뭐 X라고도 얘기하죠. 그렇게 갈 겁니다. 그 원화는 항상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그런 개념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궁금, 어, 표현하고 싶은 액션 있으면 그걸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무리 짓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고개 돌리는 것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살짝 자료 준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